안녕하세요. 호주 생생뉴스입니다. 이번 주엔 일론 머스크가 팔십 billion에 달하는 테슬라 스톡 옵션을 받을 수 있냐 없냐가 한창 뉴스가 됐고, 영국 세자빈 케이트 미들턴은 암투병으로 휴식에 들어간 지난 십이월 이후 다시 공식 행사 참석을 예고했습니다. 바이든은 아들 헌터 바이든이 불법 총기 소유 혐의에 대해 유죄 판결을 받았지만 대선에는 큰 영향이 없을 것으로 보이고, 트럼프는 삼 년 만에 다시 의회를 찾아 공화당의 지지를 확인했습니다. 호주는 다음 주 유월 십팔일 화요일에 금리 정책이 발표되는데 현재 금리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 그 외 뉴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밤하늘을 집안에서 볼 수 있는 우주인 프로젝터를 소개합니다. 삼백육십 도로 각도를 조절할 수 있어 천정이나 벽을 우주 공간으로 바꿔줍니다. 제품을 구입한 후 아마존에 제품 리뷰를 남겨주시면 십 달러의 캐시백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 영상 아래에 설명이 적혀 있으니 꼭 확인해 보시고 캐시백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아이나 친구 생일 선물을 고민하신다면 좋은 가격에 훌륭한 선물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오늘은 중국 리창 총리가 호주를 방문하는 날입니다. 칠 년 만에 호주를 방문하는 중국 주요 인사인데, 호주에서는 이번 방문으로 랍스터 등의 무역 제재를 완전히 없애는 것과 중국 관광객을 유치하기 위해 이 십오 일 비자 면제 기간을 논의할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 입장에서는 호주의 리튬이나 철광석 등의 광물 확보에 심혈을 기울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 서호주 리튬 생산의 구십구 퍼센트가 중국에 수출되고 있는 점을 감안하면 호주로서도 주요 관심사입니다. 그래서인지 이번 주엔 중국 전기차 판매가 늘어나고 있다는 등의 기사들이 보도되고 있습니다. 중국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판다 외교인데, 지금 호주 아들레이드에 판다 커플이 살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빌려온 커플인데 아직 새끼가 없어서 새끼를 낳을 수 있는 커플로 교환한다는 계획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 주는 호주의 탄소 배출 타겟을 두고 말이 많았습니다. 야당의 피터 더튼 총재가 이천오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사십삼 퍼센트의 탄소 배출량을 감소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며 호주의 파리 협정 탈퇴를 주장하고 나섰기 때문입니다. 최근에 야당은 원자력 발전소를 밀고 있는데 대부분이 그닥 찬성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피터 더튼의 계획은 이 원자력 발전소가 지어질 때까지 석탄과 가스 발전을 해야 하는데, 그렇게 되면 탄소 배출량이 더 늘어나서 파리 기후협정을 맞출 수 없다는 내용입니다.
야당이 원자력 발전을 내세우면서 여러 전문가들이 분석을 내놓기도 했는데 주요 내용은 이 원자력 발전소를 짓는데도 재생에너지만큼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내용과 원자력 발전소의 핵 폐기물 처리를 어떻게 하며 이 발전소는 어느 동네에 지을지에 대한 비판이었습니다. 이 말은 재생에너지가 시간이 걸리더라도 원자력도 그만큼 시간이 걸리고 나중에 뒤탈도 없다는 결론이라 아직 원자력을 밀고 있는 야당에 대한 찬성은 높지 않습니다. 문제는 이 노후화된 석탄 발전소들이 하나둘씩 문을 닫을 때까지 재생에너지 확충이 끝나지 못하게 되면 당장의 이 정전 등의 전기 문제가 우리 실생활을 덮칠 것이기 때문에 야당은 이 부분을 노리고 에너지를 선거 쟁점으로 선점한 것 같아 보입니다. 실제로 문을 닫기로 했던 뉴사우스웨일즈의 석탄 발전소도 사월 말에 가동을 사 년 연장하기로 결정했는데 이 발전소가 차지하는 전기 생산만 해도 이 뉴사우스웨일즈의 이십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이 점을 파악한 피터 더튼은 원자력 발전소가 지어질 때까지 석탄 발전소를 멈추지 않겠다고 공언했습니다. 지금의 여당 입장에서는 고민이 많은 것이 건설 인력도 부족한 마당에 이 재생에너지를 더 빨리 지을 수도 없고 석탄 발전소를 당장 닫을 수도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 야당이 파고든 것입니다. 에너지 문제는 지금의 야당인 이 코얼리션이 정권을 지키는 동안 석탄을 옹호하면서 재생에너지를 좀 질질 끌어오던 문제라 자유당이 집권했을 때부터 이미 예상되었던 문제입니다. 제 영상 중에 오 년 전에 올린 전기요금에 대한 영상이 있는데, 어, 보시면 참고가 되실 겁니다. 링크는 영상 아래에 달아두겠습니다. 지금의 행보로 봐선 이 내년 오월에 있을 선거에서 여야당 입장 차이를 가장 크게 보이는 부분이 바로 이 원자력과 재생에너지 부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선거에서는 자유당의 실패 원인 중 하나로 석탄을 지지한 부분이 지적되었지만 인플레이션으로 고생하며 생활비 상승을 겪는 지금은 이 경제 패러다임이 바뀌어가고 있다고 보고 있어 에너지 가격을 내릴 수 있는 쪽이 승산이 더 있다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주에 피터 더튼은 원자력 발전소 예정지를 발표하겠다고 했는데 지금 바다에 짓는 풍력 발전도 주민들 반대에 부딪히고 있는 마당에 과연 이 원자력 발전소가 환영받을지는 의문입니다.
건설업의 고용난이 계속되면서 이민자 수를 제한하더라도 필요 기술직의 건설 관련 인력은 추가로 받아야 한다는 논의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 정부와 건설업계 간의 갈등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어, 건설 부분에 고용이 많은 만큼 호주인 고용을 먼저 하는 데 우선순위를 두면서 최소한의 건설 인력을 이민자 수에 포함시키려고 하고 있고, 건설업계는 국내에서 사람 구하기가 힘든 만큼 건설 관련 이민자 수부터 늘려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정부의 입장은 테이프 교육을 지원해서 건설 기술을 가진 호주인을 육성하면서 급한 부분만 이민으로 받자는 것인데, 이는 향후 실업률 걱정도 포함한 장기적인 고민이 보이는 부분입니다. 이에 대한 로드맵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나왔는데, 당시에는 호주에 필요한 기술 부분과 그 기술을 증명하는 방식 등의 제시를 했고 주요 직업군을 딱 발표하진 않았는데, 이 세부사항에 들어가는 주요 직업군의 리스트 초안이 지난 유월 오일에 발표되었습니다. 이 주요 직업군에 뽑히면 비자를 더 빠르게 제공받게 되는데, 발표된 주요 기술직 초안에 요가 강사, 무술 전문가, 어, dog trainer 등이 포함되고 plumber나 벽돌공, 캐비넷 메이커 등의 건설 관련 직종이 제외되면서 지난주에는 이 언론의 뭇매를 맞았습니다. 그래도 이 전기기사나 목공, 토목기사 등은 이 주요 기술 리스트에 포함되었는데, 이 가만히 보면 호주인 진입이 쉬운 정도를 고려한 것 같습니다. 알바니지 정부는 건설 관련 교육 예산으로 구십 밀리언을 배정했는데, 건설업계 인원 확충을 위해 호주인을 더 교육시키겠다는 의지를 보인 것입니다. 어쨌든 이 주요 직업군의 초안이 환영을 받지 못하자 노동시장을 재조사한 후 주요 직업군을 다시 재고해서 최종 결정할 예정입니다. 시장의 관심은 최종안에 얼만큼의 건설 인력이 포함될 것이냐만큼 어, 주목할 기사라 하겠습니다. 이렇게 사람이 부족한 곳은 건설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호주 국방부에서는 젊은 군 인력 확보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올해 채용 계획에 사천사백 명이 미달한다고 합니다. 이는 호주 정부에서 이천사십 년까지 국방 인력 삼십 퍼센트를 늘릴 계획을 생각하면 앞으로도 훨씬 더 많은 인력 부족을 겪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공군 파일럿과 해군 잠수함 인력 부족이 예상되는데, 그러다 보니 이 군 입대를 장려하기 위해 군대에 사 년을 근무하면 오만 불을 보너스로 지급하기로 했지만 이로 인한 충원도 삼백오십 명 정도에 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문제는 이 군대 입대 연령인 Z세대에게는 과거와 달리 애국심이나 국가에 대한 충성심을 찾아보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 경제적 인센티브를 지불하더라도 recruit가 힘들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다른 방책도 내놨는데 지금은 호주 시민권자만 군입대가 허용되어 있지만 호주인이 아닌 이 호주 영주권자에게도 군 입대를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Five Eyes에 해당되는 뉴질랜드, 캐나다, 미국, 영국의 시민들 중에 호주의 영주권을 가지고 있으면 호주 군입대를 할 수 있게 되는데요. 당장 올해 칠월부터는 뉴질랜드인들이 군입대가 허용되고 다른 나라들도 조건만 충족되면 이천이십오 년부터 군입대가 가능합니다. 입대에 관련한 이 세부적인 조건이 있지만, 어, 정치권에서는 더 자세한 규정을 내걸라고 하며 불만의 목소리를 내놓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니 호주 군대가, 어, 뉴질랜드 군대를 빼갈 것을 우려하는 질문에 뉴질랜드 국방장관은 세부 규정으로 호주에 일 년을 거주하고 지난 이 년간 국무, 복무를 하지 않아야 한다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당장 호주에서 뉴질랜드 군인을 빼갈 걱정은 하지 않는다고 전했습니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